프로야구 NC다이노스가 플레이오프 오 차전에서 아깝게 패하면서 한국시리즈 진출의 꿈을 내년으로 미루게 됐습니다. 장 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플레이오프 오 차전에서 양팀은 물러설 수 없는 대결을 벌였습니다. 엔씨는 일 회 말 나성범과 테임즈의 안타를 시작으로 이 회까지 두 점을 먼저 뽑아내며 경기를 이끌어갔습니다. 하지만 승부가 엇갈린 건 오 회 초였습니다. 김재호의 안타를 시작으로 두산이 무려 다섯 점을 뽑아내며 역전했습니다. 엔씨는 오 회와 육 회 각각 한 점씩 보태면서 재역전의 불씨를 살렸지만 추가 득점은 없었습니다.
오늘 경기 초반에 우리가 좋은 리듬을 가졌었는데 어, 그것을 계속 좀 살리지 못한 게 조금 아쉽고, 그리고 뭐 스튜어트 선수는 어, 오 회에 그 집중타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은.
마산구장을 가득 메운 팬들은 두 팀의 라이벌 승부를 보며 가을 야구를 만끽했습니다. 엔씨는 이 년 연속 팬들에게 가을 야구를 선물했지만 승리하지는 못했습니다. 하지만 테임즈의 사십 홈런 사십 도루라는 대기록과 해커의 십구 승을 포함해 타선과 마운드 모두 진기록을 쏟아냈습니다. 엔씨는 지난해 준 플레이오프 진출에 이어 올해는 플레이오프 진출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삼 년차 구단이 쓰는 프로야구 신기록은 내년 시즌에 계속됩니다. MBC 뉴스 장영입니다.